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세계 최고의 독일 삼 대 명차 중에 프리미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실 킬로수가 사만 삼천백 킬로미터 최상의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는 벤츠 C 이이공 D 아방가르드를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소개합니다. 보시죠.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세계에서 가장 차를 마-, 잘 만드는 회사 중에 하나죠. 메르세데스 벤츠의 주력 세단 C클래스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훌륭한 연비를 자랑하는 이이공 D 아방가르드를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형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대박입니다. 사만 삼천백 킬로미터. 어, 집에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는 건 따로 있었고 사모님 선물로 차를 하나 해주셨는데 사용할 일이 없으셔서 거의 모셔만 놨던 신차급 컨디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당연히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칼라입니다. 자, 다이아몬드 화이트 진주색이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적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자, 광이 너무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뭐 키로수도 짧고 전 차주님이 관리도 엄청 잘하셨습니다. 전면부에 미세한 붓터치, 모래 튀는 적 하나도 없어요. 자, 완전 A급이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벤츠 전용 고성능의 adaptive 엘이디입니다. 앞에 있는 차 스스로 인지를 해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있고요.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벤츠의 존재감을 보여주는 아주 예쁜 모습 하고 있죠. 자, 아방가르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스포티한 모습까지 디자인이 너무 좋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그냥 거의 새 거예요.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일도 없습니다. 완전 A급이고요. 자, 심지어 타이어도 어, 최근에 새 걸로 다 교체해 놓으셨어요. 자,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자, 휠 디자인 되게 예쁘죠. 자, 완전 A급인데 아주 가까이서 자세히 보면 요 정도의 사용감, 요 정도 림 부분에만 에이에스 정도는 아니고요. 아주 미세한 사용감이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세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자, 붓터치 아예 하나도 없습니다. 자, 반반사 필름으로 또 전차주님이 굉장히 고가의 필름으로 시공 잘 해놓으셨어요. 차량의 퀄리티가 확 올라갔죠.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곳곳에 이게 피피에프 필름이 전 차주님이 좀 깔끔하게 사용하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어요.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입니다. 자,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저렇게 보라색의 ambient light가 너무 예쁘게 연출되어져 있고요. 사용감 일도 없습니다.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이 어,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전동 시트 전부 다 이쪽에서 조절하십니다. 자, 열선 시트 삼 단계로 잘 되어져 있고요. 블랙과 이 메탈의 마감재가 너무 예쁘죠. 자, 그 안쪽으로 보시면 어, 램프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잘 되어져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어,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수동 휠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우리 고객님들 이 신차에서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게 감가된 금액이고요. 완전 무사고고요. 키로수가 사만 삼천백 킬로미터입니다. 완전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추 받침 기능도 당연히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뒤쪽 도어. 어, 키로수가 짧더라도 옆에 있는 차가 문을 열면서 또 이게 부딪힐 수가 있기 때문에 문콕 자국 제가 신중하게 보고 있습니다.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 네 짝은 다 새 걸로 바꿔놓으셨어요. 자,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도 완전 A급. 오늘 이 차량 꿀매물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리어 썬팅 당연히 완전 A급이고요. 자, 트렁크 윗부분도 물건 떨어진 흔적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리어 램프 이 전면부뿐만 아니라 인테리어, 후면부, 이 벤츠 같은 경우는 직선보다는 곡선을 사용을 되게 많이 해서 좀 엘레강스하고 좀 우아한 그런 디자인을 포-, 표현하고 있죠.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어, 전동 트렁크는 아닌데 힘이 좋습니다. 자, 벤츠 C클래스 트렁크 공간 아주 넉넉하고요. 사용감도 일도 없습니다. 자, 영상으로 꼼꼼하게 봐주시고요. 자, 뒤쪽 휀다 아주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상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자, 휠 백 점 만점에 한 구십팔 점 정도. 저희는 아주 가까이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근접차로 다 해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뭐가 살짝 묻은 것처럼 요 정도의 사용감. 대부분 손님들이 이용, 이제 비대면 이용하시는데 아주 작은 것 때문에 조금 이제 서운할 수 있으니까 그냥 제 눈에 보이는 거 백 퍼센트 다 고지해 드릴 거예요. 자, 썬팅 확실히 예쁘죠? 사이드 미러, 리피터 완전 A급이고요. 자, 도어 쪽. 어, 문콕 자국이 이 벤츠 같은 경우는 있을 수가 없는 게, 저만 해도 주차장에서 문 열 때 옆에 벤츠 있으면은요, 절대 문 세게 안 열어요. 완전 A급입니다. 심지어 타이어까지도 새 겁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자, 휠도 A급. 어, 우리 고객님들 저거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일단 뭐 디자인 너무 예쁘고요. 이게 이천십구 년부터 개선형으로 이제 모델이 바뀌죠. 이천십구 년형이기 때문에 개선형 모델입니다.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요. 가장 인기 좋은 칼라에다가 사용감 일도 없죠. 거기다 타이어까지도 다 새 겁니다. 이 차량 가격이 또 저렴하게 드리니까, 어, 차 마음에 드신 분들 빨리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현장에 오셔도 제가 가까이 보여드리기 때문에 백 퍼센트 똑같거든요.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세요. 무조건 만족하실 겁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C220d 아방가르드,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게 디젤차인데도 불구하고 이 시동을 처음에 걸면 웅 하고 강한 힘이 느껴집니다. 그 이후로는 바로 조용해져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키로수가 사만 삼천구십 킬로미터, 엔진이 그냥 새 겁니다. 잠깐만요. 이게 확실히 여자분이 운전하셨던 거라 시트가 좀 앞으로 와 있네요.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부분이 이렇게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어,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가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어, 이렇게 세팅이 되어져 있고요. 양쪽 옆에 이렇게 이구 타입의 슈퍼비전 계기판이, 어, 너무 예쁘고 직관성 있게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디자인도 이 블랙과 메탈의 콤비 조화로 아주 세련돼 보이고요. 사용감도 일도 없습니다. 자, 완전 A급 상태고요. 자, 왼쪽에는, 어, 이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그리고 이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이 하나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이 위쪽에 보시면 컨트롤러가 swipe 방식입니다. 이 클러스터 잠깐 보여주시면은요, 어, 이렇게 지문으로 살짝 살짝 돌려주시고 한번 눌러주시면, 어, 이렇게 설정이 되는 굉장히 사용하시기 편리하고 벤츠만 갖고 있는 굉장히 독특한 방식의 컨트롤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또 모니터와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 있고, 어, 모니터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오른쪽은 모니터고요. 왼쪽은 클러스터, 어, 이렇게 조절하시면 돼요. 너무 편하게 이쁘게 세팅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십 점 이오 인치, 어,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뭐 화면이 크기 때문에 그리고 위치가 되게 좋죠. 이 눈동자만 살짝 돌리면 이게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되어 있습니다. 뭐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이 기능들이 굉장히 좋은 게 많죠. 자, 이 지금 클러스터하고 같은 기능인데, 자, 뭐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시간 관계상 말씀드리면, 어, 차량에 들어가시면 이 차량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이쪽에서 컨트롤 하십니다. 뭐 보조장치 들어가시면 안전에 관련된 모든 기능들, 뭐 굉장히 기능, 이 종류가 많거든요. 뭐 뿐만 아니라 뭐 라이트 설정, 뭐 외부의 라이트뿐만 아니라 실내 ambient light, 이것도 칼라가 이렇게 육십사 가지 칼라 중에, 어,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끔 나옵니다.
자, 지금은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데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자, 오늘 파란색으로 바꿔볼까요? 자, 파란색으로 바꾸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너무 예쁘죠? 굉장히 선이 굵고 곡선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야간의 인테리어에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런 거 말고도 다양한 기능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잘 숙지하셔가지고 잘 활용하시면 안전하고 편리한 그런 요소들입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보시다시피 완전 풀 에이치디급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도 전부 다 눈으로 보면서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여성분들이나 주차 어려워하시는 분들 좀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기능이 다 되어져 있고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 봐드릴게요. 너무너무 고급스럽고요. 너무너무 예쁘고요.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전부 다 이 우드 마감재가 옛날의 차들은 우드 마감재가 좀 나이 들어 보였었는데 요즘에 나오는 이 우드는 다 벤츠 따라해서 그러는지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세련된 모습 잘 표현해주고 있죠. 자, 이 벤츠의 시그니처죠. 송풍구가 너무 예쁘게 생겼고요. 자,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에 편리하게 전부 다 올리는, 올리고 내리는 방식이에요. 온도 올릴 때 올리고, 온도 내릴 때 내리고, 세게 올릴 때 올리고, 세게 내릴 때 내리고, 굉장히 편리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엄청 심플하죠. 또 열어보시면 어, 수납 공간과 함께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벤츠 같은 경우는 운전자의 안전을 위해서 터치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 핸들에 컨트롤러가 있고요. 이쪽에 또 디아이에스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하죠. 어, 이렇게 돌려서 사용하시고요. 누르시면 됩니다. 자, 다시 드라이브 모드는 올리고 내리는 방식이고요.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stop and go, 자, 미디어의 간략한 버튼들, 그리고 컨트롤러가 이 핸들에 있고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있고, 이것도 이렇게 손, 이 받침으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거 자체가 컨트롤러예요. 이렇게 지문으로 살짝살짝 움직여주면 커서가 막 돌아다니고 눌러주시면 딸깍하고 클릭이 됩니다. 굉장히 좋죠. 이쪽도 보시면 고급차답게 양문형 콘솔 박스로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시트. 키로수가 짧은 것도 있지만 보통 수입차들이 다 이렇게 아껴서 잘 타십니다. 중고차를 구입하시는 이유는 가성비잖아요. 이렇게 신차 금액에서 반도 안 되는 금액에 사만 삼천 킬로미터 탄 이렇게 신차급 컨디션의 벤츠 C클래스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대시보드 위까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자, 전면 썬팅, 벤츠 전용 블랙박스 되어져 있고요. 자, 수입차는 이 썬루프가 선택 옵션이 아니라 필수 옵션이죠. 그냥 벤츠는 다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버벅임, 튕김, 잡음 하나도 없이 사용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관리 상태 보시다시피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까지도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최고입니다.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C 이이공 D 아방가르드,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꼼꼼하게 체크 좀 해주세요. 벤츠답게 도어 하나만 봐도 아주 고급미가 철철 넘치죠. 자, 사용감 일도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시트도 체크 좀 해주세요. 저희 왓차는 이게 좋습니다. 이게 구석구석 외관부터 실내까지 가까이서 근접 촬영을 해드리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놓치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 카메라 감독님이 또 매의 눈으로 보고 계시고요. 우리 고객님도 아주 큰 화면으로 삼중으로 체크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당연히 착좌감은 뭐 시트가 새 거잖아요. 벤츠가 이제 가죽이고 어 그냥 새 소파입니다. 그리고 완전 고급 소파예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빵빵해요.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C클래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성인이 앉아서도 이렇게 무릎 공간이 남을 정도로 어, 이런 공간 보여주, 보, 보여주고 있으니까 어, 이게 아이들이 어린 부부나 아니면 신혼부부들 아니면 뭐 처녀 총각들은 상관이 없죠. 이제 아이들이 큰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소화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센터에도 보시면 여기도 벤츠의 시그니처죠. 이 송풍구가 참 예쁘게 생겼어요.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자, 여기도 팔걸이도 내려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또 돌출형 요렇게 또 컵홀더 그리고 수납 공간 어, 부족하지 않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C클래스는 조금 이제 보급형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호화로운 옵션 이런 건 없지만 그래도 운전하시면서 누릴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은 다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신차 대비 반값도 안 되는 실 킬로미터 사만 삼천 킬로미터에 너무 컨디션이 좋은 벤츠 C클래스입니다. 밖에 나가서 다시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C 이이공 D 아방가르드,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보시다시피 디자인 예쁘고 벤츠기 때문에 성능 좋고 하차감 좋고 거기다가 키로수가 사만 삼천백 킬로미터, 컨디션이 너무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오천육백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 어, 이렇게 키로수가 짧고 완전 무사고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반값도 안 되는 이천삼백구십만 원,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벤츠 C클래스 차 좋은 건 다 아시죠? 키로수가 짧고 완벽한 관리 상태를 보유하고 있는 이런 차량 하나 구입할 생각 있으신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도 굉장히 많습니다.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잔고장 없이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